공공구삼공공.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삼아제약입니다. 삼아제약, 은, 는 일반의약품 및 건강기능식품을 제조하는 동사의 주요 제품은 시투스, 코데날, 헤브론, 세토펜, 탄툼, 네오세틴, 베포린, 거드액, 아토크, 리도맥스, 노마추정 등이 있음. 전문의약품의 경우 임상자료, 의약 전문 사이트 등을 통해 제품 홍보. 일반의약품은 노마라는 어린이 영양제 브랜드 중심 홍보 중 동사의 제품은 서울 수도권 및 각 지방의 사무소 운영을 통해 거래처 혹은 도매상으로 공급됨. 전문의약품 매출이 주를 이룸. 기업 개요 대시 천구백사십오 년 시월 의약품의 제조를 주요 사업 목적으로 보건제약소를 설립, 천구백칠십삼 년 시월 삼아약품공업, 주, 로 법인 전환되었으며 이천 년 칠월 코스닥 시장에 상장되었음. 대시 발기부전 치료제인 비아신세립, 천식 및 알러지 비염 치료제인 시투스 건조시럽 등의 제품 발매로 시장 내 입지 확대. 대시 필름형 구강점막 부착제제 및 그의 제조 방법, 주인 연질정제 및 제조 방법, 녹차 카테킨을 유효 성분으로 포함하는 간 기능 개선제 등 다수의 특허 등록 보유, 기술력을 갖추고 있음. 재무 대시 COVID 십구 변이 확산으로 호흡기계 및 해열, 진통, 소염 부문의 제품 및 상품 매출이 큰 폭으로 확대된 바 매출 규모는 전년 동기 대비 양호한 신장 대시 외형 성장에 따른 원가율 및 판관비 부담 완화로 영업이익률은 전년 동기 대비 큰 폭 상승하였으며 금융수지 개선으로 기타 수지 저하에도 순이익 흑자 전환. 대시 호흡기계를 비롯하여 해열, 진통, 소염 부문의 매출 성장이 이어지는 가운데 피부 부문 매출도 확대되어 양호한 외형 성장을 통해 수익 확보할 것으로 보임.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일 기준 장마감 삼아제약의 시가총액은 천백오십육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삼아제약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칠백칠십일 위입니다. 삼아제약의 상장 주식수는 육백삼십칠만 주입니다. 삼아제약의 액면가는 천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삼아제약의 피이알은 십 점 사구 배이고 추정 피이알은 N 슬래시 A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알은 팔십삼 점 사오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삼십육 점 삼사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오백삼십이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이만 팔천백팔십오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영 점 육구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천칠백삼십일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영 점 육이 배, 이만 구천구십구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 슬래시 A 퍼센트 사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의 N 슬래시 A이며 목표 주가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백사 번지억 원, 삼십구억 원, 육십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백이 번지억 원, 일억 원, 삼십사억 원입니다. 삼아제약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구 번지 구십칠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이천오백칠십팔 점 사팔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사백육십팔 점 팔팔이며 전일 대비해서 십구 점 공팔 더하기 영 점 칠팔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칠백육십사 점 육이이며 전일 대비해서 십삼 점 육육 더하기 일 점 팔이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아제약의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만 팔천백오십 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만 팔천백육십 원보다 십 원만큼 하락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오 일 종가들의 평균은 만 칠천팔백이십이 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오 일 평균보다 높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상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볼 수 있겠습니다. 삼아제약의 종가는 만 팔천백오십 원이며 주가가 삼아제약의 이십 일 이동평균선 및 볼린저밴드 중심선보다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삼아제약의 종가는 만 팔천백오십 원이며 주가가 삼아제약의 이백사십일 이동평균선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의 배열을 보면 장기 이평선인 백이십일 선과 이백사십일 선과 사백팔십일 선이 역배열을 이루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이십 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백육 퍼센트이므로 이십 일 이동평균선과의 이격도가 벌어져 있습니다. 따라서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금일 삼아제약은 는 거래량 이만 팔천삼백구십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오백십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 거래원별 거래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삼성에서 사천팔백십삼 주, 키움증권에서 사천칠백이 주, 미래에셋증권에서 사천백육십육 주, 모건스탠리에서 이천삼백이 주, 다올투자증권에서 이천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사천오백십육 주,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사천육십 주, 대신에서 삼천이백이십칠 주, 미래에셋증권에서 이천칠백삼 주, 신한투자증권에서 천육백삼십구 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오 일간 외국인은 만 이천오백여 주만큼 순매수를 하였으며 기관은 서른세 주만큼 순매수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식하는 사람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삼아제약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